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중개사오빠입니다. 오늘은 이전에 제가 한번 업로드 했었는데 추가로 금액이 내려와서 영상을 촬영하러 중앙역 십칠 번 출구 앞에 나와 있습니다. 오늘 말씀드리는 건물은 십칠 번 출구에서 걸어서 한 이 분 정도 거리에 있고요. 건물 바로 앞에 공영 주차장이 있고, 여기 원도심에서 특이하게 이천육 년식 거의 신축 건물입니다. 대부분 뭐 남포동이나 뭐 이런 동네 보시면 건물들 한 칠십, 팔십 년대에 지어진 건물들이 많거든요. 요거는 이천육 년도에 지어진 건물이고 내부 모두 깔끔하고 뭐 필요에 따라서 전층 다 쓰실 수 있는 건물입니다. 바로 가면서 보여드릴게요. 여기 대로변에서 코너 한 개 돌면 바로 공영 주차장이 나오고요. 주차장 옆에 또 바로 건물이 있습니다. 네, 아까 여기서 한 이십 미터 정도 걸어왔거든요. 여기가 중앙동 공영 주차장입니다. 건물 자체에는 주차장이 없지만 건물 바로 앞에 이렇게 넓은 공영 주차장이 있어서 주차하시는데 큰 불편함은 없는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가시면 뭐 중부소방서, 그 다음에 경찰서까지 관공서들이 많이 밀집되어 있어 가지고 주변에 보시는 것처럼 뭐 식당이나 커피집 이렇게 입점이 다 되어 있는 이런 오피스 상권 중간에 있는 건물입니다. 이쪽으로 바로 가시면 건물이 나오는데, 네, 오늘 말씀드릴 건물이 제 뒤에 보이시는 요 건물입니다. 요 건물 일단 저희 전속 중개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. 일반 상업지의 대지 면적 오십일 평, 일 층부터 사 층까지로 구성되어 있는 올근생 상가 건물입니다. 현재 매매 금액은 이십억으로 추가 인하가 되었고요. 이십억 하면 평당 매매 금액은 삼천구백이십이만 원입니다. 네, 그러면 건물 안에 들어가면서 내부 공간도 하나하나 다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여기가 이제 일 층 내부입니다. 현재 이전에 소유주분이 식당하고 직접 장사하시다가 현재는 다 비어져 있는 상태고요. 층당 면적은 서른일곱 평씩입니다. 어, 내부 보시면 지금 인테리어하고 집기 다 그대로 돼 있어서 필요하시면 그대로 다 쓰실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깔끔하게 이제 남자 여자 화장실도 네, 되게 예쁘게 잘 되어 있고, 요 안으로 이제 주방 시설이거든요. 주방 안에도 되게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. 음식 엘리베이터가 있어가지고 일 층부터 위층까지 다 올라갈 수 있습니다. 이거 이천육 년에 신축을 하시고 이천이십이 년 칠월쯤에 건물 내부 올리모랑 그 다음에 상하수도 직관 연결하고 이런 것까지 다 해두셨어요. 네, 여기는 이 층 공간입니다. 구조는 네모 반듯하고 뭐 일 층부터 사 층까지 똑같은 구조예요. 이제 안에 인테리어랑 뭐 집기 이런 게 좀 다른데 기본적인 건물 뼈대 왁구라고 하죠. 그거는 다 똑같습니다. 창가 쪽은 이렇게 통창으로 돼서 바깥 풍경도 볼 수 있는 공간이고, 네, 여기는 현재 소유주분이 공방으로 쓰고 계시는 삼 층 공간입니다. 말씀드린 대로 어, 요 건물 내부 구조 모양은 다 같아요. 일 층부터 사 층까지.
여기도 창가 쪽 통창으로 되어 있고, 이전에는 소유주분이 여기서 커피, 카페 전통 찻집을 하셨거든요. 근데 지금은 뭐 다 비어져 있고, 이, 삼 층은 지금은 막혀 있는데 여기 내부 계단으로 복층 형태로 쓸 수 있습니다. 네. 삼 층 공간도 이렇게 뭐 싱크대나 이런 거 시설은 다 되어 있고요. 음식 엘리베이터 삼 층까지 올라와 있습니다. 그러면 사 층 공간도 보여드리고 오늘 매물 소개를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기가 사 층 공간입니다. 어, 건축물 대장상 전층 근린생활시설인데 사 층은 실제로 거주하실 수 있는 시설이 되어 있습니다. 이쪽에 보이시는 방 두 개, 여기가 방으로 되어 있고요. 지금 바닥에 보일러 시설도 되어 있습니다. 영상 찍고 있는 지금 여기 바닥이 되게 온기가 있고, 이쪽 창가에 습기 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? 이쪽 내부까지 좀 보여드릴게요. 네, 이제 이쪽이 화장실 공간이고 안에 뭐 샤워 시설이랑 그 다음에 집처럼 똑같이 잘 되어 있습니다. 간략하게 좀 보여드릴게요. 네, 이렇게 뭐 샤워 시설이나 주방, 네, 금방 보여드린 것처럼 뭐 샤워 시설이랑 주택으로 쓰실 수 있게 시설 모두 다 되어 있고요. 싱크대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. 네, 현재는 소유주분이 전층을 사용하고 계십니다. 매입 용도에 따라서 전층 쓰실 수도 있고 일부층 임대 주시고 뭐 위에 지금 보이시는 사 층 여기서 거주하실 수도 있고 다용도로 사용이 가능한 중앙동 이천육 년식 매매가 이십억 올 근생 상가입니다. 네, 해당 매물 저희 전속 중개로 매각을 진행하고 있는 건물이고요. 조금 더 세부적인 사항이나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하단 댓글에 남겨드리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 중개사 오빠였습니다.